반갑습니다. 저는 꼬마 요리사 기쁨,
요리 선생님 이미숙입니다. 오늘은 뿌리채소를 이용해서 영양 만점 뿌리채소 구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
뿌리채소구이요?
네, 뿌리채소는 감자, 양파처럼 뿌리를 먹는 채소예요.
아, 그렇구나.
그럼 우리 기쁨이가 재료 소개해 줄래요?
네, 재료를 소개하겠습니다. 감자 두 개, 양파 한 개, 당근 반 개, 올리브유 두 큰술, 다진 마늘 한 큰술, 바질가루 한 큰술, 파슬리가루 한 큰술, 소금 반 큰술. 이제 요리 시작!
감자는 껍질째 깨끗이 씻어 준비해 주세요. 감자 껍질에 있는 영양 성분은 근육 생성에 도움을 주므로 태아의 발육에 좋습니다. 손질된 채소는 채칼로 썰어주세요. 넓은 볼에 올리브유, 다진 마늘, 바질가루, 파슬리가루, 소금을 넣고 섞어주세요. 달궈진 오븐팬에 넣어 백 도씨로 삼십 분 구워줍니다. 그러면 영양만점 채소구이 완성!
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뿌리채소를 이용해서 구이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기쁨아, 우리 인사하고 마칠까요?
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